디자인이나 제품을 만드는 사람들이 자주 하는 말인데 더하지 말고 빼라 라는 말을 합니다. 단순하면서도 근원적인 아름다움만 남기고 나머지는 덜어내고 빼고 나서야 그곳에 참된 미, 아름다움이 존재하기 때문에 기교와 세련미를 가장한 군더더기를 다 빼고 나서 비로소 근원적인 아름다움을 지닐 때 그것이 참된 아름다움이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저는 사복음서 중에서 이와 비슷한 결이 마가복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마가복음은 대부분의 학자가 동의하듯이 가장 먼저 쓰여졌고 많은 사람들에게 널리 먼저 쓰여진 만큼 널리 읽혔던 복음서라는 가정에 저도 동의를 하는 편입니다. 마가복음은 이 사복음서 중에서 그 분량, 내용의 양에 있어서 그 분량이 가장 적습니다. 그런데 그 가장 적은 분량에 있어서 다른 복음서와는 다르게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이 분량이 적은 마가복음 중에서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딱 중심과 핵심에다가 넣어놓고 마가복음은 나머지 군더더기는 아니지만 나머지 것들은 마가복음에서 다 빼놓았다는 것이죠. 마가복음을 복음을 전달하는 어떤 제품이나 디자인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이런 것입니다. 마가복음 1장 1절에서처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 이렇게 단순하게 세 글자를 나열한 것으로 그 시작을 하고 있는 것처럼 마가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의 시작이고 복음 그 자체다. 그리고 예수님의 구원의 복음, 예수님의 복음의 정수, 에센스는 뭐냐? 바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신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복음 중에서도 예수님 그 자체 중에서도 가장 핵심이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다라는 그 십자가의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가복음은 다른 많은 이야기들도 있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면서 일어났던 일들을 핵심적으로 응축하고 거기에다가 다 모아놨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빼버렸다는 것이죠.
그러니 이런 그 예수님의 어떤 핵심, 복음의 핵심은 십자가 사건이다라는 이러한 관점이 마가복음을 쭉 읽어보면 절묘하게 잘 맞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셔서 그 일을 목표하셨기 때문에 마가가 그 예수님의 사건을 그렇게 기록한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유월절을 앞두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오신다는 소식을 들었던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 입구에 나와서 예루살렘이 한참 남아있는 어기부터 예수님을 환호했습니다. 기대, 신망, 또 새로운 변화에 대한 어떤 마음의 그런 소망, 이런 것들이 없을 수가 없죠. 요한복음 12장에서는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쫙 길에 깔아놓고 마치 왕이 오는 것과도 같은, 왕을 맞는 것과도 같은 그런 사람들이 표현하고 있지만, 본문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오는 그 길에 자신의 겉옷, 그러니까 자신들이 입었던 겉옷을 쫙 까니까 카페트 같지 않겠습니까? 자신들의 겉옷을 쫙 깔아놓으니까 예전에는 대부분 돌이 가득한 흙길이었는데 그 흙길 위에 옷을 깔아놓으니 카페트 위에 나귀가 예수님을 태우고 쫙 걸어가는 것이죠. 그리고 자신들의 겉옷을 내어놓지 못하는 사람들은 밭에 가서 싱싱한 나뭇가지를, 푸르른 나뭇가지를 쫙 깔아놨습니다. 그러니까 겉옷과 이 푸르른 나뭇가지를 바닥에 쫙 깔아놓으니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멋진 문양이 있는 양탄자를 쫙 깔아놓은 것처럼 그렇게 사람들이 자신들의 옷과 겉옷과 이 푸른 나뭇가지를 쫙 깔아서 환호하였습니다. 심지어는 우리가 읽었던 9절과 10절에 보면 어떤 이들은 앞에 가면서 예수님을 찬양해요. 그래서 앞에 가는 사람들이 소리 지르면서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요. 그러니까 이 호시안나, 이 호산나라는 말은 헬라어로 음을 차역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헬라어로 호산나인데 이것은 원래 히브리 호시아나라는 뜻의 헬라어예요. 헬라어로 차역한 거예요. 그러니까 히브리어는 호시아나인데 그 말을 헬라어로 바꿔보니까 이게 호시아나라고 된 것이죠. 호산나라고 된 것이죠. 그래서 이 원래 히브리어로 호시아나라는 뜻은 이 말입니다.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나님.
하나님, 지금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이 호시아나라는 말은 어느 때 쓰냐면 유월절에 많이 쓰였습니다. 그리고 유월절에 이 호시아나라는 말이 쓰여진 것은 시편에 나와 있는 그 찬양들을 부르면서 이 호시아나라는 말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 말의 뜻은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 호시아나라는 말이 유월절 행사에 명절의 예배 때 많이 쓰여졌는데, 행사에 쓰여졌는데 이후에는 어떤 때 쓰여졌냐면 마치 위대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 또는 그 순교자들, 이런 사람들을 환영할 때 많이 쓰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사람을 환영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높으심, 그러니까 그 어떤 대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높으심을 찬양하는 때 쓰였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신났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오시기 전에 벌써 소문이 다 들었죠. 병든 사람 고쳐주고, 귀신 든 사람 내어 쫓아주고, 죽었던 사람 살려주고, 먹지 못하는 사람들을 먹여주었으니 그 기대가 얼마나 대단했겠습니까? 그리고 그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수도이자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 온다라고 하니까 정말 이제 정말 이 클라이막스로 올라가는 그 일이 우리에게 일어날 것이다 라는 것이 쫙 사람들의 마음이 거기에 투영된 것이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개선장군처럼 예루살렘 가까이에서부터 그렇게 행차를 하셨다라는 것에 약간 간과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예수님께서 그런 환호와 환대를 기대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런 환호와 환대를 예상하지 못하지는 않으셨겠지만 그것을 아, 맞다, 당연하다, 이렇게 해야지라고 생각하신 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정말 그 사람들에게 보여주고자 하신 것은 예수님이 탄 나귀 새끼야. 이 나귀 새끼에 예수님께서 타고 오신 것은 구약 성경의 말씀을 이루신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 그렇게 언젠가는 메시아가 오면 그는 겸손하여서 나귀의 새끼를 탈 것이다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구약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신 것임과 동시에 한 번도 나귀를 매지 못한 나귀 새끼, 굉장히 보잘것없는 나귀 새끼가 한 번도 일을 하지 못하고 태어나서 일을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아무도 그 나귀 새끼를 타려고 하지 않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제 그 나귀 새끼를 탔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이 어떤 자신의 사역의 모습을 은유적으로 말씀해 주신 거예요. 나는 개선 장군으로 예루살렘에 들어온 것이 아니라 마치 이 나귀 새끼를 타고 가는 것처럼 보잘것없고 하찮을 수 있다라는 것을 사람들은 그렇게 느끼지 못했겠지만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나귀 새끼를 준비하실 때도 보면 감람산 근처에 베다니쯤에 와서 제자들을 보내서 나귀 새끼가 건넌 마을, 맞은편 마을에 있을 것이다. 가서 그 나귀 새끼를 가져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제자들이 아니 예수님 그 뭐 돈 주고 산 것도 아닌데 가서 그 나귀 새끼 누구 거인지는 모르겠지만 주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건 아니겠지만 그거 가지고 오다가 우리가 도둑으로 몰리면 어떡합니까? 절도 아닙니까? 그렇게 얘기하자 예수님께서 주님이 쓰신다라고 말하면 그가 보내줄 것이다 라고 얘기한 것이죠. 아마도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어떠한 그 영적인 일이 있었지 않았을까? 그 나귀의 주인이나 아니면 그 나귀의 주인된 이들에게 하나님의 어떤 은혜가 임하여서 그런 것들을 예비하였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만 어쨌든 그 말씀에 순종하여 가보니 정말 나귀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 나귀를 풀어내려고 하자 그 주위에 있던 사람들이 남의 나귀를 왜 푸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똑같이 얘기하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이 쓴다고 해서 우리가 왔고 주님께서 쓰시려고 한다라고 하자 사람들이 보내줘요. 근데 그것은 나귀의 어미도 아니고 아니면 이렇게 누구든지 탔을 때 우람해 보이는 말도 아니고 나귀의 새끼였으나 한 번도 사람을 태워보지 못한, 짐을 실어보지 못한 나귀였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자신의 삶이나 자신이 하고자 하시는 일을 이렇게 은유적으로 암시해 주신 거예요. 암시해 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나귀 새끼를 타고 가셨지만 나귀 새끼를 타고 가셔서 그렇게 하신 것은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과 더불어서 지금 자신들을 환호하는 이들이 나중에 어떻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셨습니다.
한 정치인이 이렇게 말한 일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등록한 후보를 뽑는 것, 그러니까 피선거권자를 당선시키는 것은 사람들이 어떤 한 사람 한 사람들의 투표가 모여서 그 투표의 힘으로 그 사람을 결국 당선시키는 것 같지만 그것도 자기가 보기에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투표해서 그 사람 뽑는 것 아니겠습니까? 득표를 많이 얻은 사람을 그 사람이 선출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사람은 그렇지 않아요. 그때의 상황과 그 상황에 대한 환상이 그 어떤 사람에게 투영되어서 그 사람이 당선되기도 하고 낙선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의 어떤 상황과 어떠한 상황에 대한 환상들, 사람들의 어떤 기대 심리나 아니면 사람들의 요구, 사람들의 어떤 그런 생각들이 그 당시 그때에 확 투영되어서 사람들에게 이렇게 사람들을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게로 만들어 놓고 그 사람이 그런 상황과 원인 때문에 당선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상황과 그런 상황에 대한 어떤 환상들이 결국 그 사람을 당선시키기도 하고 낙선시키기도 한다라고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저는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병자들을 고쳐주시고 귀신들을 내어 쫓아주셨고 사람들이 먹지 못할 때 먹여주시고 그러한 일들을 하시면서 예루살렘으로 점점 점점 향해 오셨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걸음은 예루살렘으로 향해 있고 예수님의 기적과 이적 그리고 그 병고침을 낳은 사람들과 놀라운 일들을 경험한 사람들의 소문은 눈덩이처럼 눈덩이처럼 커질 대로 커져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소문이 소문이 갖고 점점 전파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사는 이들이 예수님이 그 자신들에게 온다는 그 소식을 알고, 야, 이제야 우리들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닌가? 아니면 예수님이 와서 정말 새로운 시대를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게 아닌가? 그러면서 자신들의 마음 안에 있는 욕망과 자신들의 바램들을 예수님에게로 확 투사하기 시작한 거예요. 당시 정치적으로 로마의 압제 아래에 있어서 그것 때문에 고통을 받았던 사람들은 드디어 예수님께서 오시면 이 로마인들을 몰아내고 빌라도를 몰아내고 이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 그러니까 다윗이 통치했던 그때의 영광을 회복할 것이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다윗 때처럼 많은 식민지들을 많은 나라들을 식민지처럼 이렇게 넓히고, 그리고 나라가 부해지고, 그리고 나라가 성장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로마의 압제를 벗어나게 될 것이다. 그런 생각을 했던 사람이 있어요.
돈 없고 힘들고 가난하고 당시에 체제가 너무 힘들고 어려웠었으면 예수님이야말로 모든 사람들이 평범하고 공평한 삶을 살게 해줄 거다. 현대사에서도 그러한 일들이 나라에서 일어나서 나라를 전복시킨 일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꿈들을 꾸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당시 또 권력을 잡았던 사람들은 야, 예수님을 데리고 정치를 한번 해보면 얼마나 놀라울까, 그런 생각을 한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어쨌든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오셨을 때 그들이 예수님을 환영한 것은 예수님이 하실 일 때문에 예수님을 환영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에 대해 거는 기대 때문에 그들이 예수님을 환영한 거예요. 예수님이 하실 일이 무엇인지도 몰랐겠지만 예수님이 하실 일이 무엇인가와는 상관없이 자신들이 예수님에게 거는 그 기대만으로 예수님을 그렇게 환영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예수님이 아시죠. 이들이 이렇게 지금은 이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시기 일주일 전이거든요. 이게 이 일주일, 사람의 마음이 일주일이면 충분히 변한다라는 것을 알고 이들이 모두 내가 십자가를 질 때에 그를 죽이십시오. 그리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할 거다. 사람들의 이 변심을 알고 계세요. 사람들이 그때는 그때 이렇게 마음을 다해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 같고 예수님을 섬기는 것 같은데 일주일 만에 사람들의 마음이 확 달라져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 2장에서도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2장에서도 예수님께서 이때가 아니라 이전에도 예수님 생애에 3번 정도 예루살렘을 오셨다라고 되어 있는데 첫 번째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열렬히 바라고 기대하는 그 마음에 무엇이 있는지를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오셔서 왕으로 오시려고 예루살렘을 향해 예루살렘에 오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오신 것은 예루살렘이 예수님의 하시고자 하시는 복음 사역의 최종점이 아니에요. 거기가 도착점도 아니고 거기가 최종 목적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뭐냐? 경유지예요. 경유지. 찍고 다음 단계로 가는, 고속도로에 휴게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고속도로의 휴게소를 목적으로 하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목표를 가려고 하다가 거기를 들렀다 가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의 사역에 있어서도 이 예루살렘이 예수님의 사역의 경유지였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역은 이 예루살렘을 여기 와서 끝내는 게 아니라 이 예루살렘에 와서 그 다음 곳으로 가야 하는데 그 다음 곳이 어디냐? 예루살렘 성문 밖에 골고다 언덕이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달려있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던 바로 그 언덕이 예수님의 이 사역의 최종 목적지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가복음에서 복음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다. 그리고 그럼 예수 그리스도는 뭐냐? 그가 십자가를 지신 것이다 라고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은 예수님께서 이 예루살렘을 통과하시려고 들어오신 거예요. 예루살렘에 들러서 거기서 이제 사람들에게 처음에는 환호를 받았지만 빌라도의 법정에서 재판을 받고 사람들에게 내쳐짐을 당한 이후에 그 예루살렘 성문 밖을 다시 나와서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 그 골고다 언덕의 십자가에서 자신의 사역과 복음을 완성시킨 것이죠. 할렐루야. 히브리서 13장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 그러니까 이 짐승의 육체를 얘기해요. 영문 밖에서 불사를, 제사를 다 지내고 제사장이 성소에 이 피를 가지고 들어가서 피는 성소에다 다 뿌렸는데 육체는 어떻게 했냐? 그 육체를 영문 밖, 그러니까 진 밖, 이스라엘에 있는 그 진 바깥에 가서 그냥 아무런 이제 피를 썼으니 너는 필요 없다, 육체가 필요 없다라는 것처럼 쓸모없는 쓰레기처럼 태워버렸다는 거예요. 태워버렸. 근데 예수님께서 죽어주신 그 일이 바로 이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피를, 자신의 몸에 있는 피를 남김없이 다 쏟아내시고 그의 육체는 아주 그 볼품없고 정말 멸시와 천대를 다 받은 육체처럼 그 십자가에 올곧이 다, 이 십자가에 올곧이 자기의 몸을 다 내어주신 거예요. 그런데 자신이 이 일을 어떻게 했느냐? 그는 예루살렘 성 한가운데 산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 성 바깥에서 이 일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 예루살렘 성을 들어오신 것처럼 예루살렘 성문을 다시 나가셔서 영문 밖에서 그가 거기서 죽음을 당하시고 그 일은 바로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예비하신 일이다 라고 되어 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가려고 목적하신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을 거쳐 가시려고 목적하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예루살렘에서 왕으로 개선장군처럼 취임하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사람들의 무시와 멸시 그리고 사람들의 천대를 받으시기 위해 들어가셨고 그 무시와 천대를 다 받으시고 난 이후에 다시 영문 밖 예루살렘 성의 바깥으로 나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삶의 최종 목적지는 바로 그 골고다 언덕에서 자신이 죽으시는 것을 목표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우리의 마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어디에 있습니까? 지난주도 설교가 그런 말을 했는데 이게 독립운동한 사람이랑 나라를 팔아먹은 사람이 비율이 제가 보기엔 비슷하다 그랬죠. 그리고 대다수의 사람이 어떻게 했습니까? 나라가 빼앗겼을 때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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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그래도 먹고 살아야지 어떻게 그렇게 살다가 나라가 또 독립됐다고 하니까 대한독립 만세 만세 내가 이럴 줄 알았다라고 하면서 마치 조금 심하게 이야기하면 박쥐 같은 인생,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하는 거 아니에요. 자기 인생이 나라보다 더 소중하니까 나라가 빼앗겼어도 아무런 죄책감 없이 그런 의연한 마음 없이 그냥 그렇게 살다가 나라가 해방되었으니까 그때는 마치 자기가 독립을 한 것처럼 기뻐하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우리의 삶의 신앙의 목표도 오늘 주님께서 이 골고다 언덕을 향해 가신 것과도 같은 삶에 우리도 동의하고 있는지 스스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마치 예루살렘 성 어귀에서 예수님을 환대하며 환영했던 사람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기 시기 직전에 저를 죽이라고 그리고 바나바를 우리에게 날라고 얘기했던 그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무엇이 바뀌고 돌변했습니까? 사람이 바뀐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이 그렇게 달라진 거예요. 마음이 달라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제 고난 주간이고 또한 그 고난 주간의 첫 일인 종려주일이지 않습니까? 우리 삶의 목표와 삶이 어디에 목적을 두고 있는지 깊이 상고해 보아야 합니다. 주님이 예루살렘을 통과하여서 골고다로 가시는 것에 동의한 사람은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그 십자가 아래 서 있지만 주님이 예루살렘에 들어오신 것까지만 동의하는 사람은 그 골고다 언덕의 십자가 밑에 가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말하고 있는 것과도 똑같은 것입니다.
말하고 똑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영문 밖으로 가시는 이 주님을 깊이 생각하셔서 우리의 삶도 주님이 영문 밖으로 가셨으니 우리도 영문 밖으로 늘 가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또한 주님이 하신 일의 핵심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면서 우리 삶 가운데서도 주님이 하신 것처럼 희생해야 돼요. 희생해야 돼요. 자신을 정말 주님이 살아가셨던 그 삶을 본받으면서 살아가야 돼요. 그렇게 살아갈 때에라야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보혈과 구속의 은혜가 우리 심령 가운데 날마다 새로워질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 늘 함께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와 같은 은혜가 여러분과 우리 모든 교회의 가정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